구월 이십팔일 월요일 새벽 영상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헤롯의 죽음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 봉독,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는 요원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아멘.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은 헤롯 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헤롯 왕은 분봉왕이라는 호칭, 명칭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분봉왕은 세 땅을 구별되어서 가장 큰 땅을 받은 왕이 바로 이 헤롯 왕이었습니다. 이 헤롯 아그리파 일 세가 죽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서 나타나는데요. 이 헤롯은 야고보를 죽이고 난 후에 베드로를 감옥에 가둡니다. 베드로를 감옥에 가두고 죽이려고 하였지만 베드로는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살림을 받게 되죠. 그 이후에 헤롯 왕에 대한 죽음을 오늘 본문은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집중해야 될 것은 교회를 핍박하고 멸망시켜려는 왕보다, 이 땅의 권력보다, 이 땅의 명예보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본문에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헤롯은 세 개의 땅을 나뉜 분봉왕 중에서 가장 큰 땅을 가지고 있는 왕, 권력, 명예 그 자체였습니다. 세상에서는 그 위에 아무것도 없었고 왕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역시 하나님을 벗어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두로와 시돈이라는 땅이 등장하는데요. 이곳은 유명한 항구 도시였습니다. 이 두로와 시돈이 본문에 자세히는 나오지 않지만 헤롯과 마찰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아그리파 왕은 이 두로와 시돈에게 양식을 공급하지 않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두로와, 시, 두로와 시돈의 관료들은 이 아그리파 헤롯에게 찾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블라스도를 설득해 왕을 만나게 됩니다.
이십일 절, 이십일, 이 절에 보니까 그 일들이 잘 풀려서 이 아그립바 왕이 헤롯이 나를 택하여서 두로와 시돈 사람들에게 화해의 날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백성들 앞에서 연설합니다. 이 모습이 어떠합니까? 이 백성들이 이 왕의 연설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는 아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헤롯 왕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그 순간에 왕이 화해의 손길을 내밀었다고, 자신들의 살 것을 마련해 줬다고 결국 이 왕에게 굴복하고 있는 것이죠. 이십삼 절에 그의 태도가 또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결과가 나오고 그 결과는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이죠. 이십삼 절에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는 고로 주의 사자가 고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는 순간, 헤롯이 영광을 받는 순간 결국 그는 죽게 되었다는 것이죠. 벌레에게 물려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사람을 인정하고 사랑하고 자기보다 더 나은 사람을 칭찬하고 높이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 역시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 맞죠. 그런데 사람을 신으로, 하나님으로 높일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헤롯이 많은 영토를 가지고 있고 힘과 권력을 누렸지만 아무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왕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자마자 벌레에게 먹혀 죽게 되고 모든 것을 잃게 되는 것이죠. 영원할 것 같은 권력, 명예, 이 모든 것이 사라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누가는 이 아그립바와 헤롯 왕을 악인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혹시 우리는 이러한 상황으로 우리 자신을 끌고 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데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한 것이 아닌데 내가 한 것 마냥 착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 결과는 무시, 그 결과가 무시무시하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누가가 말하는 것이 또 무엇입니까? 악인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후에는, 헤롯이 죽은 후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흥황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이 부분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앞부분 육 장 칠 절과 구 장 삼십일 절에 말씀이 왕성하게 되어서 또 부흥하게 되었다라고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 이후에, 사울이 개종한 후에, 또 야고보가 순교당했을 때 성도들이 더욱더 뭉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복음이 전달되어지고 부흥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이 헤롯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고 자기 자신을 드러냈을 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였고 복음은 날로 날로 더 전해져서 흥황해졌다고 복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더욱더 어려워지는 이 시기에 교회가 더 핍박받고 어려워지는 이 환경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합니다. 확실한 사실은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고 분명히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역사와 말씀이 선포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악인으로 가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의 순교 사실을 기억하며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넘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때론 교만해지고 내가 한 것 마냥 착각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하심을 우리가 언제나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이 어려운 시기에 주님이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주님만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